비 와요. 비가 와서 되게 우비를 급하게 구입했어요.
아, 눈찔러 앞머리.
경현이 전화 온다. 지각자. 어디야? 거의 다 왔어.
맥반석 오징어 사고 있어 그래.
맥반석 오징어 사고 있으라는데? <laughs> 아니야, 농담이야. 금방 갈게.
아, 진심인데?
아니, 진심인데?
진심인데? 박경현은 일단 지각자로서의 이 사죄가 필요하기 때문에 맥반석 오징어가 필요해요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저희 오늘 먹을 게 많아요. 경현 씨가 빵을 열 개를 다 구해왔거든요. 짜잔. 짜잔. 너 먹어봤어, 이거?
저 두산 것만 먹어봤어요.
두산 것만?
네.
오늘 다 먹어보자.
그 야구에서 오징어 처음 먹어봐요.
어, 진짜?
야구장에서 오징어를 안 먹었단 말이야. 이거 안 먹으면 가첩인데. 야구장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.
<laughs> 맛있죠?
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너무 맛있죠?
야구에서 처음, 처음 먹어봐.
포토카드, 포토카드. 아, 김도영은 안 돼요.
박찬호예요.
<laughs> 박찬호라고요. 아, 저 일단 이거 한번 하겠습니다.
누구 뽑고 싶어? 혹시 모르지.
저는 일단 오늘 손주영이 꼭 나오길 바라고요.
손주영이 누구야?
보이세요?
이 사람?
근데 약간 아저씨 선수 나올 것 같아. <laughs> 저준가요?
아니야, 예측이에요, 예측.
자, 언니 카메라에 보여줘. 하나, 둘, 셋. 아, 아 벌써 안 좋을 것 같아. 아, 그래도 두 선수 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거든요. 오늘 안타랑 홈런 많이 쳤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, 이거 진짜 이거 살만하다.
이것도.
이거 살만하다. 아, 짝짝이.
자, 소신발언합니다. 기아도 플라스틱으로 바꿔주세요. 종이 이런 날씨에 눅눅해서 소리도 안 나고요.
오, 확실히 깔끔하고
아니, 이게 진짜 귀엽다. 이건 펜 아닌데도 갖고 싶다.
진아의 one pick.
이거 약간 에어팟 갖고 싶다.
이거 이거 빼고 이거 빼고.
세이프!
안타.
스트라이크. 뭐가, 뭐가 좋을 것 같아요?
저는 우선 안타파고요.
안타파요?
네, 안타파고요.
그럼 오늘 안타.
네.
동창기 안타.
<laughs> 여기 폴대 때문에 시야 방해석인데 시야 좋아요. 저희 선수들 보이시나요? 여기에 최고심도 있어요.
회식 자리 아닌가요?
왜 저러자겠지 자스 we are 엘지. 경현이 그 우비 찢어진 거 뭐야?
이거 내가
팔이 없습니다, 여러분.
지금 나온 지 몇 분이야? 나온 지 오 분 삼십 초 만에 다시 들어가 볼게요.
삼십 초?
바로 나오는 게 더 웃겨.
우천 중단이었는데 다시 바로 해가 떴어요. 지영 힘내. 저는
삐끼삐끼다. <laughs> 삐끼삐끼다.
그렇지, 그렇지. 홈런 날려라. 이야 홈런 날려라. 편집 안 했어요?
지금 조금 약 올리는데 정신을 좀 못 차리시는 것 같아요. 네, 복수전이 시작됩니다. 이 안타 날려버려라. 이 안타 날려 이 하리라. 저희 너무 시무룩하고요. 또 와요, 또.
또 내리는데?
또. 또 미치겠어.
비가 또 옵니다. 지금 이 회인데 비가 또 꽤 많이 내려요.
들어간다, 들어가. 멈춰, 멈춰.
또야, 야, 또야, 또야. <laughs> 또 세 번, 세 번째 아니야 지금?
세 번째.
그치?
양의지! 양의지!
<laughs>